안녕하세요. 펜트팀 김윤우입니다. 오늘은 잠실역 인근에 생기는 미성크로바를 재건축한 잠실르엘 아파트에 와 있는데요. 천팔백육십오 세대의 사전점검이 있는 날이고요. 오늘은 저희가 일반 세대가 아닌 펜트 세대 두 세대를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커뮤니티부터 해서 단지 그리고 세대 내부까지 함께 보실까요? 예, 이렇게 지하 이 층으로 오시면 오른쪽으로는 사우나 수영장이 있고 왼쪽으로는 실내 체육관이 있는데요. 저희 사우나부터 한번 보실까요? 여자 사우나 공간에 있는 파우더 룸이고요. 지난번에 보셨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보다는 넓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건식 사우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그리고 수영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개의 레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수심은 일 점 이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유있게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실내 체육관 쪽인데요. 실내 체육관 쪽에 와, 이게 뭐지?
농구 코트네요.
푸드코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특이하게 클라이밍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골프 연습실도 있고요. 사전점검 데이에도 이렇게 연습을 하실 수도 있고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긴 입주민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삼십이 층의 스카이 라운지고요. 이쪽에서는 롯데타워까지 이렇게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오, 네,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지 조경은 정말 르엘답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두 호실의 펜트하우스 내부는 각각의 특징을 담은 부분만 준비했는데요. 참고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에 비해서 잠실 르엘은 오십 평형 이상의 대형 평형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형을 선호하신다면 대부분은 잠레아를 고려를 하실 텐데, 하지만 잠실 르엘의 귀한 평형대 중 하나인 단층 펜트하우스와 복층 펜트하우스를 고려하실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 준비했고요. 먼저 롯데타워뷰가 정말 멋있는 잠실 르엘의 두 세대밖에 없는 복층 펜트하우스입니다. 저는 일반 아파트에서는 처음 본 흔히 볼 수 없는 구조였는데요. 거실 천장고만 약 육 점 사 미터이고요. 최근에 이백십억 원에 거래된 시그니엘 레지던스 펜트하우스의 천장고가 약 육 미터인데 그보다 더 높은 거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용은 사십 평 정도인데 복층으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두 세대를 위아래로 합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부 공간을 리모델링 한다면 주방도 더 확장해서 개방감을 높일 수 있을 것 같고요. 펜트하우스답게 벽면이나 톤을 이렇게 고급스럽게 디자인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층 펜트하우스입니다. 평형은 비슷하지만 단층이기도 하고 천장고도 이 점 팔 미터이기 때문에 훨씬 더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서도 롯데타워뷰가 멋있게 나옵니다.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오른쪽에 거실이나 왼쪽에 룸들 쪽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바로 주방으로 갈 수 있는 곳도 되어 있어서 동선이 편할 것 같고요. 십일자형 주방에서는 동선도 편하지만 특히나 한강뷰를 바라보며 설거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펜트하우스 모두 테라스가 곳곳에 넓게 들어가 있어서 잘 활용만 한다면 펜트하우스의 장점을 잘 살려서 멋진 서울의 city view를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과 침실이 가변형 벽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모습으로 리모델링을 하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난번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에 이어서 잠실 르엘까지 와봤는데요. 잠레아에 비해서 세대수는 적지만 수영장 같은 커뮤니티 시설들이 정말 알차게 들어가 있었던 걸 같이 한번 볼 수 있었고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올림픽 공원을 바라보는 view가 정말 좋았었는데 잠실 르엘은 롯데타워 view가 정말 멋있었고요. 그리고 훨씬 많이 이용하는 이 호선이 가깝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층고가 정말 높은 것도 개방감의 한 몫을 하는 것 같은데요. 청담동에 있는 청담르엘이 천장고가 이 점 오 미터인 거에 비해서 여기는 일반 세대가 이 점 육 미터고요. 오늘 보셨던 단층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그보다 더 높은 이 점 팔 미터였고 복층 펜트하우스는 육 점 사 미터 정도가 돼서 일반 아파트들보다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전 점검하러 오신 입주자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보고 싶은 단지나 보고 싶은 펜트하우스가 있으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촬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